그랄 사람들이요, 몇 번을 아주 지랄을 하다가 빼앗던 그들의 태도가 갑자기 바뀌는 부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그랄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 이삭은 알 수 없는 그 힘, 범접할 수 없는 큰 힘이 이삭과 함께 있구나. 이삭이 섬기는 그 야훼, 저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기 시작을 했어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무리 악한 사람들도 저것마저도 빼앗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 이삭은 싸워서 쟁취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심는 것마다 파는 것마다 다 솟아나기 시작을 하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그들이 보기 시작을 하니까 더 이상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르호봇까지 이름을 붙인 우물이 나타나니까요. 이 그 그랄 지역의 아비멜렉 왕이요, 군대장관 비골을 이끌고 와서 화친을 맺자고 이렇게 이삭에게 권합니다. 이십팔 절하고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이삭이 자랑한 것이 아니라 비골이 고백한 부분입니다. 이삭의 아들 이 야곱도요, 아버지의 축복, 장자권에 목을 맨 사람이었어요. 왜 그렇게 이 야곱, 아버지 그 이삭의 축복권, 장자권에 이렇게 목을 매어서 형도, 형한테도 사기치고 이렇게 했을까요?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권을 인정했기 때문이에요. 야곱은 아버지의 일생을 보면서, 아버지의 그 이삭이 해왔던 모습을 보면서 우물 터지고 심는 대로 거두는 사람, 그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이 아들 야곱은 몸소 체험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야곱은 아버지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권능을 본 자였고, 에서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그냥 버린 거죠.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버렸지만 그 야곱은 그것을 귀하게 여겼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삭에게 주었던 그 축복에 나에게도 임할 것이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것을 소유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믿었던 자였습니다. 세상에 빼앗긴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이삭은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내 손에서 사라졌다고 해서 내 손에 있던 걸 빼앗겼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권능마저도 끝났다라고 그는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가져가라, 그래 가져가, 괜찮아, 나는 괜찮아 라고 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아는 자들은요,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내 무릎을 바치는 자입니다. 왜? 하나님께로부터 그 축복이 임할 거다라는 것을, 그 축복이 흘러 넘칠 것이다라는 것을, 그 축복이 터져 나올 것이다라는 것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힘들게 싸우는, 세상에 무릎 꿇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여러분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제단을 쌓을 수 없는 그날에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도 안 되는 거기서도 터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십오 장 이십오 절 말미에 보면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라고 얘기하고 있죠. 거기서도라고 이렇게 딱 명칭했던 것은요, 말도 안 되는 그곳에서 정말 사람들이 야, 저기만큼은 못 파겠지, 저기만큼은 안 되겠지 하는 그곳에 가서 팠더니 거기서도 우물이 터졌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삭은요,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자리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우물에 물이 나올까? 하고 안 나올까? 걱정하면서 우물가에 있지 않았어요. 우물가에 있었던 것은 여기 말씀에 보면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 우물을 팠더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삭은 우물가의 근처도 가지 아니하고 내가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자리에 있었어요. 우물은 그의 종들이 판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머물고 있을 때 내가 나가서 장사해야 되고 처리해야 되고 사람 만나서 해결해야 될 것 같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께서 하셔야 합니다라고 예배하고 있을 때 주님만 붙잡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이 권능자이시며 주님의 축복이 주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고백하였을 때 밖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물을 터뜨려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터질 만한 곳에서 기도한다고 해서 터지는 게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을 만한 곳에, 터질 만한 곳에 턱이 터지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답이 없어요. 우리에겐 답이 없습니다. 세상과 씨름하며 답을 얻어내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길이 있는 줄 믿고 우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만 붙잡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배의 자리가 아닌 그 밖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터져내게 하시고 가능성이 있게 하시고 우는 자에게 눈물을 닦아주시며 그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며 망해가는 그 사업도 하나님께서 손을 대시고 일으켜 주시는 권능자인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을 때 그 하나님께서는 그 무릎이 창피하지 않도록, 그 무릎이 헛되지 않도록 나의 기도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보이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충분히 이뤄내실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간절히 믿으시길 바랍니다.